가끔 인생 살다가 내가 살아왔는데 내가 살아온 내 인생이 그 나가 나가 아니라는 걸 느낄 때가 있죠. 마치 나는 껍데기다. 무엇을 위해서 살았지만 그 무엇을 위해 살아온 인생은 나가 아니다. 그러니까 사람을 볼 때요, 그 사람의 행동이 내적 동기에 의해서 행동하는 사람과 외적 억압에 의해서 행동하는 사람은 본질적으로 달라요. 되게 중요해요. 여러분, 이 온땅교회 오후 2시 주일날 예배 오셨잖아요. 이 동기, 오신 그 동기가, 오신 내용이 여러분의 내적 동기에 의해서 오셨어요? 외부의 억압에 의해서 오셨어요?
내적 동기.
한세희 목사가 안 오면 막 저주하고 <laughs> 막 전화하고 막 좀 안 그러죠? 어떤 분은 관심도 없다고 누가 그러던데 <laughs> 그런 거 관심 없어져요? <laughs> 근데 많은 분들이요, 여전히 외적 동기에 의해서 행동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인생을 다 살았는데 내 인생은 내게 아니라 엄마 때문에, 아빠 때문에, 자식 때문에, 남편 때문에, 목사 때문에, 혹은 박근혜 때문에 <laughs> 이런 식으로 타인에게 이유를 돌려요. 자기 안에 그게 없어요. 이건 사회 문화적인 측면 정도가 아닌 신앙적으로도 되게 중요한 본질이니까요. 하나님과 나와의 본질적인 그 관계의 영역이에요. 진짜 중요해요. 근데 교회 다니는 분들이요, 뭐 제 경험으로는, 제 경험은 틀릴 수 있으니까요. 내적 동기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사람이 많이 있을까요? 외적 동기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사람이 많이 있을까요?
외적 억압.
종교인들 중에 외적 동기에 의해서 움직이는 분들이 더 많아요. 목사한테 안수받는 어떤 동기나 혹은 그 어디죠? 점쟁이 찾아가서 돈 내고 점쟁이 뭐 어차피 그 얘기 안 들을 거거든요. 내 이 마음이 어려운 걸 좀 지지해달라는 그런 심령이거든요. 요는 그거예요. 우리 안에 근본적인 우리를 우리 되게 하는 그 본질을 여러분이 찾으셔야 돼요. 그게 이제 나를 용서하는 차원과 나를 해석하는 차원과 결정돼 있어요. 그 나가 없는데 어떻게 그 나가 주님과 연합할 수가 있겠냐고.